재미새에겐 포기란 없다. 될 때까지 해보자. 여러분, 우리 집만 오면 죽어나가는 제라늄 품종 다들 있으시죠? 자, 오늘은 제가 드디어 네 번째 모종을 드렸습니다. 자, 더 궁금하신 분들은 채널 고정! 안녕하세요. 전국의 재미새 여러분, 대빵재미새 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기 꽃도 잘 피고 엄청 예쁘게 수형도 잘 다듬어진 큰 제라늄들이 있네요. 이건 제가 키운 게 아니고 잘, 아주 잘 키우시는 우리 네이버 카페 제라늄이 있는 정원 회원님이 키우신 꽃이에요. 자, 제가 죽었다 깨도 저희 집에서 안 되는 녀석이 하나 있거든요. 누구냐? 이 녀석이에요. 밤무, 밤무입니다. 그래서 밤무를 또 죽여 먹고서 밤무를 세 번 들여서 세 번을 다 죽여 먹었어요. 그리고 나서 또 살까 하다가 이제 조그만 이 삽목이 사가지고는 내가 또 실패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혹시나 하고 카페에 교환글을 올려봤습니다. 밤무 대품 그 여분이 있으신 분은 제 러시아 제라늄하고 교환하자고 제가 글을 올려봤더니 이렇게 큰 아이를 보내주셨어요. 지금 꽃대를 두 개를 물고 있고요. 어, 한 개 더 있었는데 너무 길어가지고 이건 자르셨다고 해요. 그리고 하나가 여기 꽃대 더 있습니다. 보이시죠? 꽃대 더 있죠? 설마 얘도 안 될까요? 저희 집에서? 어, 자, 될 거라고 정말 믿고 싶습니다. 자, 이번에 네 번째 도전을 하면서 이번에는 아예 대품으로 드려버렸습니다. 과연 제가 이것도 죽이면 저는 그냥 안 맞는 건가? <laughs> 잘 모르겠어요. 자, 그 다음에 또 있습니다. 자, 누구냐? 요 녀석들인데요. 자, 이 사이즈는 다 틀리지만 이 녀석들은 다 똑같은 제라늄이에요. 누구냐? 러시아 제라늄, 예, 북안드로메다입니다. 자, 원래 여기에 하늘로 가신 한 분이 더 계십니다. 제가 북안드로메다가 이제 그 출시되고 그게 언제였나? 이십삼 년도였나? 이십사 년도였나? 기억이 안 나는데 초창기에 샀어요. 이십만 원인가 이십오만 원 주고 북안드로메다 모종을 한 요만한 걸 샀었거든요. 근데 얘가 줄기대화를 맞은 거예요. 줄기대화가 뭐냐? 제가 옆에 이제 사진으로 띄워드릴게요. 줄기대화가 뭔지.
자, 보시, 보이시죠? 제가 이 테러를 당한 겁니다. 그래서 그때 너무 깜짝 놀랐고 처음 당해보는 일, 일이라서 이게 뭔지도 몰랐어요. 근데 나중에 카페분들이 알려주셔가지고 이게 줄기대화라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그때 대화 부분만 싹 다 도려내고 수술을 하고 얘를 키워봤어요. 근데 작년 여름에 가셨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꽃 한 번도 보여주지 않고 이십오만 원짜리 모종이 가셨다는 거죠. <laughs> 그래서 제가 작년 가을에 짜증이 나서 북안드로메다를 또 샀습니다. 뭐 반에 반에 반값, 반에 반값도 안 되더라고요. 작년에 이게 오만 원인가 주고 샀을 거예요. 근데 얘도 줄기대화를 지금 또 맞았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좀 올라오는 새순들이 좀 특이해요. 특이해요. 그리고 지금까지 꽃망울을 맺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얘도 줄기대화를 맞았어요. 그래서 제가 아, 나는 진짜 북안드로메다랑은 안 되는 사람인가, 아, 이거를 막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그만 키울까 하다가 어, 우리 카페 또 카페를 보지 말아야 돼. 카페 회원들이 북안드로메다가 봄에 꽃을 피웠는데 너무너무 예쁘다. 이렇게 아름다운 꽃이 어디 있냐 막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난 한 번도 못 봤잖아, 그 꽃을. 또 오기가 발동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또 북안드로메다 모종을 또 샀습니다. 아주 콩만한 모종이죠. 콩만한 모종. 근데 사실은 얘는 어, 이렇게 콩만한지 알았고 어느 정도 큰 모종이 오면 줄기대화를 또 맞을 것 같다는 이 불안감이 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아주 조그만 모종부터 내가 사가지고 한번 소독 철저히 하면서 키워보자 하고 드렸던 거예요. 그 부, 그 줄기대화는 하여튼 균이에요, 균. 그래서 얘는 이렇게 공기 중에 있는 균에서 대화는 이게 전염되는 거라서 소독 관리를 철저히 하면서 해보자 라고 해서 드린 세 번째 모종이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 반모를 교환하면서 어, 저한테 먼저 제안을 해주시더라고요. 북안드로메다 줄기대화를 연타로 맞아서 슬퍼하고 있는 저의 글을 읽으시고 북안드로메다 좀 큰 애가 있는데 이것도 교환할래요? 그래서 내가 아싸 오케이 <laughs> 하고서 이 드리네요. 저 북안드로메다 실제 꽃은 처음 봅니다. 이렇게 꽃이 핀 상태로 왔고 택배 상자 안에서도 어, 꽃이 마르지 않고 왔어요. 그래서 얘를 한 이틀 정도 얘네들을 지금 뒀, 뒀던 상태이고 이제 어, 정식으로 분갈이를 좀 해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지금 줄기대화가 또 왔는데요. 이게 꽃보기는 그른 것 같지만 이제 이게 최종적으로 어떻게 되나, 또 여름에 이제 가버리시나 이게 궁금해서 그냥 한번 키워보려고요. 어, 그냥 한번 키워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자, 자, 우리 작은 이 모종이는 집으로 다시 보내고요. 이중화분은 집으로 다시 보내고요. 잘 살고 있어라. 너는 목대가 좀 더 나와야 내가 분갈이를 해줄 것이야. 자, 그러면 요 녀석, 어, 요 정도면 지금 줄기가 이 정도면 이거 대품 아닙니까? 대품입니다. 대품. 대품 안드로메다에 이제 분갈이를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제가 화분을 안 갖다 놨었네요. 자, 화분은 요거 십일 호분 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호분에 요거 이제 여름이라고 저도 이제 올여름 무서워가지고 락스로, 락스 희석액에다가 한 삼 일을 담궈가지고 다 소독한 토분이에요. 썼던 토분들은 대부분 무름으로, 무름테라를 한 번씩 말았던 그 토분들이 많아가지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지금 어, 락스 소독까지 다 마쳤고요. 난석도 쓰던 난석들은 모두 다 난석도 이제 소독을 했어요. 락스로. 어, 락스로 다 소독을 해가지고 네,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깔끔한 상태로 해볼 건데요. 과연 얘가 또 우리 집에서 줄기대화를 맞으면 진짜 우리 집은 줄기대화 이제 그 세균의 온상인 거죠. 근데 또 너무 신기한 건 얘만 그래. 얘, 나 줄기대화 맞은 거 지금까지 북안드로메다 하나예요. 그리고 제가 이게, 아, 이거 나만 이런 거야? 왜 이런 일이 생긴 거야? 너무 내가 화가 나서 인터넷을 막 좀 뒤져봤거든요. 근데 북안드로메다 줄기대화를 맞았다는 분들이 꽤 많아요. 생각보다. 저 말고도 상당히 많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이건 제가 운이 없고 저희 집이 좀, 어, 어떤 문제가 있는 것도 있지만 이 품종 자체의 어떤 그런 특, 특징? 특성이 아닐까 이런, 이런, 음, 음, 의심도 하고 있어요. 예, 희한하게 북안, 북안드로메다 키우다가 줄기대화, 이거 줄기대화 사실 보기 쉽지 않은, 않은 현상이거든요. 근데 제가 그동안 뭐 진짜 수백 개를 키웠지만 줄기대화를 맞은 게 딱 두 번이었고 그 두 번이 다 북안드로메다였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건 저의 합리적인 의심 아니겠어요? 그리고 인터넷 뒤져봤더니 나만 그런 게 아니야. 남들도 꽤 많이 맞았어. 그러면 이거는 좀 걱-, 좀, 좀 의심이 되는 상황이죠. 제가 이제 얘를, 어, 너무 심하게 뿌리 털이를 하면 봄에 꽃을 못 볼 것 같아 가지고요. 적당한 수준에서만 흙을 털어, 털어주고서 이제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얘는 상토 같은 흙에 왔거든요. 상토하고 여러 가지 이제 섞은 흙에 온 것 같고요. 그 흙을 일정 부분 남겨놓고 나서 제가 쓰는 자연 흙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또 줄기대화를 맞으면 진짜 나는 뭐라고 할 말이 없는 거야. 이제 북안드로메다는 이제 그만 키워야 되는 거지. 나는 이렇게 큰 대품도 못 키우는 내가, 어? 어떻게 키울 수 있겠어요. 이렇게 큰 대품을 저한테 교환으로 보내주셨는데, 아, 참 어이가 없다다가 내가 진짜 어이가 없어. 북안드로메다. 저한테는 여하튼 애증의 제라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마 애증의 제라늄들이 한두 개쯤은 있으실 거예요. 어, 저는 애증의 제라늄이 바로 이 북안드로메다하고 바로 요 녀석 밤무예요. 밤무. 밤무 지금 얘가 아까, 아까 제가 몇 번째라 그랬죠? 네 번째인가 다섯 번째가 이제 기억도 안 나요. 어, 기억도 안 나. 그리고 나는 어차피 모종 조그만 거 들여봤자 제대로 키우지도 못할 거니까 이번엔 대품이야 <laughs> 이러면서 저지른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번에는 줄기대화 안 맞겠죠? 아, 줄기대화를 맞아보신 분이 제 영상 보시는 분 중에 아마 반에 반에 반도 안 될 거예요. 흔한 현상이 아니에요. 근데 흔한 현상이 아닌데 같은 품종에서만 백 퍼센트 당했다. 이게 제가 당한 일이거든요. 와, 개짜증. <laughs> 개짜증. 진짜 개짜증. 근데 나 말고도 당했다는 사람들이 많은 거를 보니까, 아, 이거는 품종의 문제일 수도 있겠다 하면서, 아, 나의, 내, 내가 그냥 똥손이어서 제라늄 졸라 못 키우는 똥손이어가지고 그런 거는 아닐 수도 있어 라는 오십 퍼센트의 이 자신감으로 다시 또 키웁니다. 그리고 얘가 줄기대화를 또 맞아. 그럼 아까 보여준 애기 모종 있죠? 걔를 또 키울 겁니다. <laughs> 걔를 또 키울 거예요. 그리고 이미 줄기대화 와버린 애 얘 있죠? 얘는 제가 계속 관찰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줄기대화 맞았던 모종은 제가 대화 부분들을 다 도려내고 나니까 나중에 끝난 여름에 죽었거든요. 얘는 이 상태로 죽지도 않고 뭐 이, 이게 의미가 없어요. 죽지는 않았는데 꽃망울이 맺지가 않아요. 이게 줄기가 계속 새 촉이 계속 나오느라고 꽃망울은 맺을 생각도 못해요. 얘 거의 지금 우리 집에 온 지가 작년 거의 늦가을에 왔으니까 거의 이제 거의 육 개월이 뭐야, 육 개월 훨씬 이상 지났거든요. 근데도 꽃을 한 번도 못 보여주고 크기도 크게 자라지도 못해요. 옆에서 계속 쓸데없는 새촉이 계속 나오니까. 근데 안 잘라주고 지금 버티고 있었거든요. 하여튼 제가 계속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저의 애증의 제라늄들 소개해 드렸고요. 아, 재미새에겐 포기란 없습니다. 제라늄에 미친 새끼니까요. 저는 북 안드로메다를 정상적으로 키울 수 있는 그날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